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은 5월 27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에 말씀으로 기도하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 35절부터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고 기도할 때 하늘의 위로와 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먼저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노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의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고 또 예수님을 만날 때 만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 하는 차원에서 오늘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는 전도자들을 친구들이 전해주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사람을 통해서 만나주시는 예수님. 세례 요한이 지나가던 예수님을 보고 가만히 있지 않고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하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신다, 가신다, 계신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보라. 사실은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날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말씀이 보라입니다. 보라, 보라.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를 부르실 때도 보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할 때도 보라. 제자들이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할 때도 보라. 예수님은 보라 하는 이 한마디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시고 구원받을 사람을 만나주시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한마디 때문에, 와서 보라 하는 한마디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와서 보라. 이 한마디 단어는 그저 지나가는 한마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 생명의 한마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보라 하였고, 예수님도 와서 보라 하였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도 또 다른 친구들에 가서 와서 보라 할 때 이 와서 보라, 아주 위대한 한마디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우리도 마땅히 해야 할 말이 있으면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첫 번째 말, 와서 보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단순한 초청이 아닙니다. 와서 마음에 들면 하고 안 들면 하고 이런 말이 아닌 거죠. 와서 보라 하는 그 말을 듣고 왔을 때 예수님은 이미 그 사람의 마음을 아시고 그 사람을 하늘의 은혜와 위로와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예수님인 것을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와서 보라. 그렇게 사람들은 와서 보라 하는 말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만나면 그 어떤 누구라도 또다시 그 말을 할 수밖에 없게 되지요. 와서 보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가만히 입을 닫고 있거나 못 본 채 하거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무감각하게 반응도 전혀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있을 수가 없는 그런 만남이 있었죠. 역사적인 만남, 예수님을 만나는 일, 그것은 와서 보라 하는 한마디 전해주는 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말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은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가슴이 뛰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와서 보라 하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이 다시 불일 듯하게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와서 보라 할 때 그 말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말을 통해서 만나 주시고 또 그 말을 듣고 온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와서 보라 이 말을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처럼 오늘 안드레가 하는 말처럼 매일같이 누군가를 만나면 와서 보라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때 만나는 예수님 통해서 은혜 충만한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그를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안드레가 데리고 온 베드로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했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장차 게바라 하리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장차 게바라 하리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베드로와 대화를 나눈 것도 아니요, 손금을 보거나 인상을 본 것도 아니요, 뒷조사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대면하는 순간 요셉의 인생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베드로의, 요셉이 아니라 베드로의 인생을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베드로의 존재 의미를 말씀하시고 베드로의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모습을 말씀하셨죠. 그것도 지금 당장 일어날 것이 아닌 장차 게바라 하리라. 앞으로 베드로 인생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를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는 순간 말씀해 주셨죠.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생명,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사람 죽고 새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분이시죠. 뿐만 아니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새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 또한 예수님이죠. 그래서 시몬을 보고 너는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각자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장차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각자에게, 각 심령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죠. 시몬에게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늘의 소리를 들으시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하루가 주님과 동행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 만날 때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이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각 심령에게 말씀해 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귀한 기도 시간 되기를 또한 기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는 처음 두 제자 안드레와 시몬에 대한 말씀을 같이 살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예수님 만나는 통로는 와서 보라 하는 한마디 전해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야 될 새로운 인생, 장차 게바가 되리라 하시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와서 보라 하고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그들 만나 주시고 그들 가운데 시작될 새로운 인생, 게바가 되리라 하는 사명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 각자 자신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와서 보라 하고 말해줄 사람 생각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누군가의 전도자를 통해서 그것도 와서 보라 하는 말 한마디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의 달라질 인생, 구원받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으로 누군가에 가서 와서 보라 하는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인생, 믿음의 인생, 영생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나서 장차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참으로 복된 인생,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와서 보라 말씀을 전해주었던 그 고마운 사람 기억하며 나도 또한 누군가에게 와서 보라 하는 말씀을 전하여 줄 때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들 만나주시고 그들 가정과 그들의 인생 가운데 장차 일어날 일 말씀하시고 장차 그들이 살아가야 될 새로운 인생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